안녕하세요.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볼 작품은 임춘 선생의 공방전입니다. 가전체 문학의 대표라고 할 수 있죠. 가전체 문학은 사물을 의인화해서 주인공으로 만들고 가계, 특징과 행적, 평가를 나열해 놓은 일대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례대로 설명을 드릴 때 가장 어렵게 느껴지실 부분이 아마 행적일 거예요. 중국의 인물의 역사에 돈의 역사가 함께 나와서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설명이 필요한 부분마다 간단하게 참고사항을 덧붙일 테니까 끈기 있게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먼저 공방의 가계, 집안의 내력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공방의 조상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어요. 수양산의 굴 속에 둥지를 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황제 때 처음으로 쓰이면서 점점 세상에 퍼지게 됩니다. 여기서 황제는 일반적인 의미의 황제가 아니라 중국 고대 전설의 제왕 헌원씨를 가리킵니다. 헌원씨는 관상가의 조언을 듣고 공방의 조상을 녹여서 광채가 나도록 만들죠. 처음에 공방의 조상은 너무 굳센 성질이라 잘 쓰이지를 못했거든요. 일단 제대로 모습을 갖추고 나니 황제를 도와서 일을 했겠지요. 당연히 돈의 조상이기 때문에 돈과 관련된 임무를 수행합니다. 대표적으로 공방의 아버지 천은 주나라의 재상이 되어서 나라의 세금을 매기는 일을 담당했어요. 여기서 천은 돈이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드디어 우리의 주인공 공방이 나와요. 공방은 천의 아들이에요. 쉽게 말하면 옛날 동전이지요. 겉보기에 바깥쪽은 둥글었고요. 안쪽에는 모가 난 모습이죠. 공방의 자는 관지였는데 이건 돈의 꿰미라는 뜻입니다. 그럼 공방의 성격을 한번 볼까요? 공방이 어떤 인물이냐고요? 먼저 아주 탐욕스럽고 염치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백성과 작은 이익을 가지고도 막 다투고요. 물건값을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기도 했지요. 당시 사회를 반영한 모습이겠죠. 상업과 금융업이 발달하면서 더 이상 농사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일을 열심히 하지 않았고요. 작은 이익을 내는 것에 신경을 곤두세우게 됐죠. 다음으로 공방은 타고난 아첨꾼이었습니다. 권세 있는 사람들의 비위를 살살 맞추면서 벼슬을 사고 팔아요. 그러니까 공경대부와 같은 높은 벼슬아치들도 모두 공방에 돈에 고개를 숙이고 그에게 아첨을 하지요. 당시에 돈으로 관직을 사고 또 팔고 조정의 신하들이 부정부패를 일삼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지요. 공방은 뇌물도 받습니다. 누가 주는 돈이든 어떻게 만든 돈이든 상관없어요. 돈이면 다 받아요. 시정의 잡배들이라고 해도 돈만 많으면 다 사귀었죠.
그는 사람을 대하는 능력, 시시각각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처세술까지 아주 탁월했습니다. 시대에 따라 요리조리 잘 변하는 성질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승승장구할 수 있었죠. 단적으로 공방의 권위를 나타내는 말이 있습니다. 공방의 말 한마디는 천금과 같이 중하다. 자, 이렇게 나라의 중심이 된 공방은 어떤 행보를 보일까요? 이제부터 역사 속의 공방의 행적을 함께 볼게요. 먼저 한나라 때입니다. 공방은 홍려경이 돼요. 홍려경이 뭐냐면 외국에서 오는 손님을 접대하는 벼슬이었어요. 공방은 오나라의 비왕과 친하게 지냈는데요. 비왕 덕분에 아주 큰 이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오나라의 왕은 구리광산을 개발하고 황해 바닷물로 소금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특히 예장군이라는 지역에서 구리광산을 만들어 놓고 사전을 만들죠. 사전이 뭐냐면 다시 말하면 위조 지폐예요. 마음대로 돈을 만든 거죠. 그래서 재정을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세금을 걷지 않고도 아주 부유했죠. 나중에 이 오나라 왕을 주축으로 해서 중앙정부의 반란을 일으켰던 사건이 바로 오초칠국의 난입니다. 무제 때에는 경제 상황이 나빠지면서 공방이 부민우가 돼요. 부민우가 뭐냐면 백성을 풍요롭게 하는 직책이라는 뜻이지요. 이때 공방은 염철승과 손을 잡습니다. 실제로 한무제가 펼친 정책에 빗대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무제는 철과 소금을 국가에서 독점하도록 하는 염철 전매 정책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원제 때가 되어서는 공방의 권위가 떨어집니다. 공우가 상소를 올렸거든요. 그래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 내용은 이래요. 공방이 그동안 오래도록 중요한 직책을 맡았으나 농사의 중요함을 알지 못하고 오로지 물품만을 교환하는 이익을 추구합니다. 게다가 뇌물이 횡행하여 청탁이 공공연히 행해집니다. 부디 그의 탐욕스러움을 징계해주세요. 사실 실제 역사 속에서 공우는 여러 번 궁중에서 사치를 경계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어요. 또 상업을 중요하게 생각하기보다는 백성들이 농업에 힘써야 한다라고 간언했지요. 임금은 어쩔 수 없이 상소를 받아들였고요. 공방은 벼슬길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하지만 공방은 별로 아쉬워하지 않아요. 머지않아 자신을 다시 찾을 것이라는 예언까지 남기고 사라지지요. 나는 국가의 경비를 충족하게 하고 백성의 재물을 풍부하게 하려던 것뿐이었다. 나는 등용이 되든 말든 상관없다. 내가 행하던 정책은 오래지 않아 다시 시행될 것이다. 쫓겨나면서도 뻔뻔하고 염치 없는 태도죠.
그런데 근거 있는 자신감이라고 생각해요. 역사상 돈을 몰랐던 시대가 있을 수는 있어도 한 번도 돈을 싫어하기만 했던 시대는 없었으니까요. 역사가 흐르고 시대가 달라지는 동안 공방을 대하는 태도는 제각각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진나라를 한번 살펴보죠. 진나라 때 화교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공방 악계예요. 악성 개인 팬입니다. 돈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요. 실제로 너무 좋아해서 손으로 늘 돈을 세고 있었대요. 근데 이거 읽으면서 저도 약간 찔렸어요. 저도 예전에 목표가 있어서 저축을 할 때 막 십 원짜리 단위까지 다 외우고 있어요. 이미 계좌에 얼마 들었는지 다 알아. 그런데도 자꾸만 은행 앱에 들어가서 아, 얼마 저축되어 있지? 하고 보고 설레고 막 그랬거든요. 어쨌든 이런 소문 때문에 화교전벽, 즉 화교가 돈을 사랑하는 버릇이라는 말까지 생겨났습니다. 이런 화교를 비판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노포였어요. 노포는 세상 사람들이 돈을 신처럼 여기는 모습을 비꼬는 그랬습니다. 그게 바로 전신론이에요. 화교의 무리 중에는 위나라의 완적도 있습니다. 완적은 화교랑은 달라요. 돈 욕심 없어요. 더 나아가서 완적은 조정에서 물러나 욕심을 버린 사상가였어요. 죽림칠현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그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술에 약해요. 부패한 정치 권력이랑은 거리가 먼데 술을 너무 좋아해서 술집에서만은 공방과 어울려, 즉 돈을 많이 써가면서 술을 마셨다고 합니다. 또 진나라에는 왕이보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왕이보는 공방을 그것이라고 부르면서 상대도 안 했습니다. 사실 왕이보의 부인인 곽씨는 무척 돈을 밝혔다고 해요. 돈 욕심이 많은 사람으로 그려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왕이보는 더더욱 입에 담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당나라 때예요. 공방의 예언대로 당나라 때가 되자 다시 사람들은 공방의 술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때에는 공방이 죽은 지 오래라서 그의 제자들이 쓰였죠. 당나라 유안의 재정정책이 중심이 되는데요. 유안이 탁지판관이라고 재산을 관리하는 벼슬을 맡으면서 경제정책을 펼쳤거든요. 대표적으로 풍년일 때는 곡식을 약간 비싼 가격으로 사들여서 저장하고요. 흉년일 때에는 시가보다 조금 낮게 팔면서 곡물의 가격을 조정했습니다. 이게 바로 상평창이죠. 이렇게 공방의 술법이 널리 쓰이면서 나라에서는 이미 세상을 떠난 그의 품계를 높여주기까지 합니다. 자, 남송 때입니다. 이때에는 재정이 부족한 문제가 생겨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신종은 왕안석에게 참지정사의 벼슬을 주죠. 왕안석은 이때 여러 가지 새로운 법을 제정하면서 나라의 재정을 안정시키려고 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청묘법이에요. 이 법은 부자 상인들이 곡물시장을 지배하는 것을 일단 막고요. 빚을 지는 서민을 위해서 나라가 직접 나서도록 합니다. 식량과 자금을 낮은 이자로 대출해주는 거죠. 요새 정부 지원 대출, 서민 대출 이런 것처럼요.
하지만 반대파였던 소식은 이런 법을 시행하는 게 오히려 백성들을 괴롭히는 역효과를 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왕안석이 너무 독선적으로 조정일을 처리한다고 상소를 올리지요. 옛말에 백사람의 의견이 전부 다 잘못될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신법을 반대하는 의견은 백사람이 아니라 천하 만민입니다. 어째서 폐하는 온 천하를 상대로 고집을 부리시는 겁니까? 상소를 올린 죄로 소식은 조정에서 쫓겨납니다. 지방관으로 좌천되지요. 반전은요, 소식이 끝까지 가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멈추지 않아요. 오히려 지방관으로서 백성들의 삶을 가까이서 관찰하면서 신법이 어떤 폐단을 가지고 있는지 계속 황제에게 간언합니다. 청묘법이 어떤 법인지 아십니까? 청묘법으로 어려운 백성들에게 국가가 돈을 빌려준다는 그게 목적이지만 빌려주는 곳 앞에는 화려한 도박장이 차려져 있습니다. 돈을 날린 백성이 담보를 빼앗긴다고요. 집과 땅을 모조리 빼앗기고 있습니다. 자, 이번 상소의 결과는 유배입니다. 지방관도 아니에요. 유배! 너 귀양 가버려! 이런 거죠. 하지만 현실을 외면한 정책은 오래가지 못하겠죠. 신종이 세상을 뜨면서 왕안석이 이끌던 무리가 모조리 몰락했고요. 새로 정승이 된 사마광은 왕안석이 만든 제도를 모두 없앱니다. 자연스럽게 공방의 무리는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죠. 사실 소식은 왕안석의 제도를 찬성하지는 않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소도 올렸죠. 하지만 사마광처럼 모든 제도를 없애는 데에도 찬성하지는 않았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공방의 아들 윤이 나왔지만 성품이 워낙 경박해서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화폐의 주조를 관리하는 수영령이 되기는 했지만 장물이 발각돼서 처형당합니다. 여기서 장물은 횡령하거나 도둑질한 물품을 가리키죠. 음, 동전이 횡령을 했다라는 걸 잘 생각해 보세요. 동전이 횡령을 했다는 건 동전의 질이 많이 나빠졌다라는 뜻이에요. 동전이 점점 가벼워지거나 품질이 나쁜 원료로 동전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 동을 적게 넣거나 구리를 막 너무 지나치게 많이 섞는 거죠. 자, 행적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마지막에 역사가는 논평을 덧붙입니다. 원제 때, 한나라 원제 때 공방을 모두 쓸어버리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지요. 공방으로 인해 사회가 부패해지기도 했고 농사도 게을리 짓게 됐고요. 작은 이익을 따르게 됐고요. 뭐 전체적으로 혼란스러웠던 건 맞아요. 하지만 공방전을 읽어보면 문제는 돈의 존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걸 쓰는 사람들에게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결국 작가는 사물인 돈의 폐단을 비판하면서 근본적으로는 인간의 탐욕이 문제라는 사실을 짚어냈다고 할 수 있어요. 임춘 선생의 공방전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문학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